와, 학꽁치야? 아, 전어? 대전어? 이거, 이거 저, 저.
전어가 작아갖고 다 빠지잖아. 이야, 이거 다.
뭐야, 뭐?
대전어, 대전어.
이야!
다 씌웠어, 다 씌웠어.
어디, 어디, 어디?
홍철이가 봤는데 미안하다, 야.
어, 도망가다, 도망가다, 도망간다, 도망간다, 도망간다.
어디, 어디? 우와!
세전어, 세전어. 저 막 빠진다, 나. 야, 다 빠져.
야야, 땡겨, 땡겨, 땡겨. 오! 오, 세상.
어허, 이거 다 빠져. 도망가는 거 잡아야 돼.
어머, 어떡해.
너무 많으니까.
오! 그만해라. 세상에.
야, 이거 오늘 아주 젓갈 담는데 최고다, 야, 야.
으, 야.
야, 계속 얘들이 다녔는데.
아우, 이쁘다.
야, 이거 너무 작다.
아니, 그래도 세전어는 젓갈 담는 데는 최고잖아.
어, 젓갈 담아야지.
형님 투망에서 빠져나가는 거 내가 다 봤어.
아, 잘했어.
와.
아니, 얘들이 지금 계속 다니거든.
내가 형님하고 얘기하다가 형님 왔네 그러니까 나는 준비 안 하고 있었는데 형님 던진 거야.
예. <laughs> 아, 이것도 지금 던지는 걸 내가 못 찍었어.
아, 근데 갑자기 야 전화 오는 거 봐라. 그래서 형님 저도 왔네 그래서 그냥 던진 거야.
아이고.
야, 형님 한 방에만 가져왔습니다.
아우.
한 방에.
와.
대박입니다. 아, 야,
우와.
야, 또 대박 쳤네. 또 대박 쳤다.
됐네, 됐네. 와.
늦게 봤어. 어디가? 얼른 와.
아. 야. 오늘은 아주 새전어 파티를 하네, 그지?
가져가 봤어요.
우와.
뭐래도 맛있어.
여, 여는, 여는 그래도 백사장이라 밑에 걸리는 게 없는가 봐요.
예, 예, 예. 아니, 그래도 걸림이 있어.
아까, 아까 잡은 것만큼 또 잡은 것 같아, 그지?
어, 아까보단 사이즈가 약간 크네.
엄청나네.
어?
아이, 해무침 해 드신다고.
저도 씌워.
어?
해무침. 해무침 해, 해 드시면 기가 막히되잖아.
이걸 어떻게 해?
아니 그냥 썰어서 그냥 초장하고 야채 조금 해서 그냥 버무리면 되는 거예요.
아이, 이거.
초장에다가.
나머지가 오늘.
아, 이야, 대박이다. 우와.
오! 됐어! 어! 오! 이거 잘 터졌네.
아우, 막 또 지나간다. 빨리빨리 당겨야 되겠다.
봤어요?
예.
와, 대박이다.
이야.
왔다, 왔어.
우와. 이야. <laughs> 야, 다 나간다.
다 나간다, 야, 다 나간다.
고기가 보였어? 고기가 보였어?
어떡해. 아, 정말.
살려줘라, 살려줘, 살려줘.
아, 얘도 또 빠지고.
고기가 보였어요?
예, 보고 쳤어요, 보고.
야, 전어가 꼭대기로 확, 확 뭉쳐 올라온다.
아유.
자, 하나,
우와, 진짜 멀리 간다. 와, 드디어.
야! 아, 진짜 이거 저기 독립해야 될 것 같은데 큰일 났네, 이거.
와!
이야!
장난이 아니다.
이야!
이야, 참.
기다리고 딱 한 방에 왔어, 한 방에. 형님, 이거 가져와. 그, 저기, 삐꾸, 삐꾸 갖고 왔어요, 형님? 가만있어 봐.
아까 또 아니 들고 오셨어요, 여기.
형님, 제가 또, 저기, 독립 기념으로 어떻게. 야, 동해 대전어 왔습니다. 야.
이걸로.
와. 와.
야,
야. 야, 진짜 좋다.
야, 씨, 나도 이제 머리만큼 잡았다.
<laughs> 아유.
대전어다, 대전어. 막 섞여 다니는구나.
응.
오.
야.
이제, 이제 집에 가기 싫더라고.
하나씩 찍어.
와.
그래.
네. 아우, 참 불빛이 너무 예쁘다.
어, 이쁘다, 색깔이.